자동 선택 도구 사용 방법입니다. 이 부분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책대로 천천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실습 파일은 에프 십이입니다. 에프 십이고요. 자동 선택 도구 선택할게요. 자동 선택 도구는 예, 요거, 요겁니다. 그 요술공주, 요술봉처럼 생겼죠. 요술공주들이 쓰는 요술봉처럼 생겼습니다. 이게 자동 선택 툴입니다. 예, 요거 선택하시고 다음에 허용치, 여기 보시면 이, 이 상단 부분이 있죠. 위쪽에요. 여기 허용치, 여기가 허용치고, 예, 여기 인접이 있는데요. 여기서 허용치를 십으로 해볼게요. 십, 허용치 십 하고 인접은 체크를 하겠습니다. 인접 체크 됐고요. 자, 이제 그림으로 와서 이 부분, 그림에서 이 빨간 부분 있죠. 이 부분을 클릭해 볼게요. 딱, 딱 클릭하면, 자, 요 제가 선택한 부분, 이 빨간 부분만 딱 선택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이거 선택된 범위를 잘 기억해 두세요. 딱 이 부분만 선택이 됐죠? 예, 동일한 색깔 부분. 자, 그 다음 거 컨트롤 D를 누르십시오. 컨트롤 D입니다. 컨트롤 D는 선택을 해제하는 겁니다. 컨트롤, 지금 선택이 돼 있잖아요. 예, 개미가 걸어가는, 거, 개미가 떼지어서 걸어가는 모습이 보이죠? 이게 선택인 건데 컨트롤 D를 누르면 선택이 해제, 해제됩니다. 다시 이 허용치로 와서 여기서 요거를 백으로, 여기를 백으로 바꿉니다. 백으로 바꾸고 다시 그림으로 돌아와서요. 예, 아까 우리가 클릭했던 이 부분 있죠? 이 빨간 부분을 다시 클릭합니다. 딱 클릭하시면 보세요. 아까 이전에 했던 선택했던 것보다 더 넓은 부분이 선택이 됐죠? 더 넓은 부분이 선택이 됐습니다. 말 그대로 허용치, 예, 선택했을 때 허용되는 범위가 여기 숫자를 늘리니까 그만큼 늘어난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아, 내가 선택하고 싶은 범위에 맞게 이 허용치를 설정해 줘야만 하는 것입니다. 다음입니다. 여기 인접이라고 있죠. 다시 확인해 볼게요. 인접 여기 있죠. 이 인접이 어떤 개념인지, 예, 어떤 기능을 하는지, 역할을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동일 파일로 하시고요. 예, 자동 선택 도구 선택했고, 인접에서 인접이 지금 체크가 되어 있죠. 예, 인접이 체크가 되어 있죠. 이 상태에서 클릭을 다시 해볼게요. 컨트롤 D 일단 누르고요. 해제하고, 자, 인접에서 자, 선택하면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예, 조금 전에 봤던 것과 똑같죠. 자, 요게 인접을 체크한 상태의 선택 결과입니다.
다시 컨트롤 디 눌러서 해제하시고요. 자, 다음에는 이 인접을 해제할게요. 지금, 지금은 선택이 되어 있지만, 자, 확대해서 볼게요. 지금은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죠. 하지만 요거를 클릭해서 이렇게 해제를 해볼게요. 해제하고 다시 사진으로 돌아와서 선택, 아까 이 부분을 다시 선택해 볼게요. 그럼 어떻게 바뀌는지 자세히 보도록 하시죠. 탁, 자, 클릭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선택이 됐는데, 이 부분은 아까처럼 선택이 됐는데, 아까랑 다른 건, 조금 전과 다른 건 뭐냐면, 이 위에 예, 비슷한 색깔들이 한꺼번에 다 선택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죠. 인접을 해제하면 예, 이 위쪽에 동일한 이 사진 내에서, 이 이미지 내에서 동일한 색깔은 한꺼번에 다 선택이 된다. 이런 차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접이라는 기능을 다시 좀 정리를 해보면, 아, 인접을 체크해서 선택을 하면, 잠시만요. 이 인접을 체크해서 선택을 하면 내가 클릭한 그 지점으로부터 인접된 부분만 선택이 되는 거고요. 예, 요거를 해제를 풀어주면 내가 선택한 부분의 부분과 동일한 칼라가, 칼라는 무조건 다 선택이 되는 겁니다. 인접된 부분만 되는 게 아니고, 인접을 풀어버리면 인접되지 않은 곳에 있는 유사 칼라까지 같이 다 선택된다는 것을 저희가 이렇게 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차이를 명확히 아셔야 됩니다.